새봄이 시작됐습니다. 학교 문턱을 넘어 한 발 내딛는 이들에게는 설렘 반 두려움 반으로 마음이 쉬 진정되지 않는 시간이죠.
눈물이 날라게 너무 좋아갖고.
배움에는 때가 없다지만 마음처럼 몸이 따라주지 않을까 봐 걱정부터 앞섭니다.
요걸 딱 쓰면 요를 쏙 들어가야 되겠는데 이거 들어갔다 보면 하길이요.
글 공부는 못했어도 인생은 좀 아는 늦깎이 초등학생들 만나러 경상남도 산청으로 떠납니다.
봄이 오는 소리,
지리산 아래 위치한 산청군 금서면의 삼월은 마늘과 양파를 심으며 시작됩니다.
깜빡 잠이 든 어느 아침에 안온함 여느 아침
일흔넷 배종임 할머니의 봄은 남다릅니다.
함께 한다면 그대의 웃음이 행복이.
어,
아, 준비 다 제대로 됐습니까?
예,
어, 오늘 처음 학교 갔는데 막 잠도 못 주신 건데.
어, 잠도 안 오고 뭐 기분이 너무 좋다.
어, 안에 뭐 다 챙겼어요, 제대로.
오늘은 할머니가 초등학생이 되는 날입니다.
학용품 학교에서 다 준다 카네.
내가 어머니보다 더 들뜨네. <laughs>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아, 이거 학교 가신다 그래가지고.
처음 가지요. 육이오 때 태어나갖고 학교 문학교도 못 가봤어. 학교 뭐 이거 마을 동네 싹 다 태어났는데 갈 수가 어디 있어요. 그럼 못 갔지요.
가방도 처음 해보지.
응.
학교 간 가방.
전쟁과 가난의 소용돌이 속에서 학교 문턱도 밟아보지 못했지요.
손수건도 달아야겠네, 앞에.
육십육 년 만에 입학식입니다.
한복을 학교에서 했는데. 우리 어릴 때 뭐 어머니가 맨날 이, 이 길로, 맨날 이 길로 저도 이 학교를 여기 나왔거든요. 근데 맨날 이 길로 때려만 주지, 이제 뭐. 학교 배우러 가시는 건 오늘 처음이지.
응, 처음이다.
아, 같은 학교를 다니셨어요?
예, 예.
예, 여기 다, 학교 여기 다 나왔거든.
우리 아들 여섯 살 다 나왔어요. 중고등학교도 여기서 나오고, 초등학교도 여기서 나오고.
초등학교도 여기 나오고. 다른 사람들도 이 자녀분들 오늘.
그 아들이 자라 어머니의 보호자가 돼 이 길을 함께 걷습니다.
어, 아드님 오셨네.
예.
<laughs> 갑시다.
기분이 어떻습니까?
어서 오시.
그러시네. 영 어색하시.
학교 앞에서 또 다른 신입생을 만났습니다.
어? 막 저 입학한다고 막 축복을 막 손뼉 받고 그랬다.
축하해주고 그랬어.
뭐, 예, 잠도 못 주무신 거 아이가.
처음에는 안 올락했는데 우리 아들이 이래가지고 오고 본 게 너무 좋았어.
예.
이제 어제 또 회관에서 아이고 햄띠 니는 입학하러 간다 하면서 손뼉도 받고 입학한다고 머리도 하고 막 그랬어요. <laughs>
일 학년이 되는 늦깎이 초등학생은 모두 다섯 명입니다. 평균 연령 칠십 대로 한 동네에서 사는 형님 동생 사이입니다. 올해 입학생은 다섯 할머니가 전부입니다. 산골 작은 초등학교의 입학식을 빛내준 할머니들이죠.
지금부터 이천십육 학년도 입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 학년 선배들 잘 봐요. 여러분 후배입니다. 예. <laughs> 입학 허가서는 신입생 박순달님, 배종임님.
한참 어린 이 학년 선배가 신입생을 반깁니다.
후배님께 할머니 입학을 축하해요. 처음에는 글자를 못 읽었는데 교과서 내용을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셔서 소리 내는 원리를 이해하게 되었어요.
글을 몰라 창피해서 감추기만 했는데 학교에서 먼저 입학을 권했고 할머니들도 용기를 낼 수 있었습니다.
체중이 싹 내려가.
왜요?
앞에 백이 싹 내려가.
왜, 왜 내려가요?
좋았어.
눈물이 날라게 너무 좋아갖고. <laughs> 아유, 나 겨우 참았어. 눈물이 날라게도 좋아서.
이 자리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가슴 벅차오릅니다. 이 손은 가난한 시절 가족들의 살림밑천이었고 자식들 먹여 살리는 든든한 울타리였습니다. 글 공부에 대한 열망은 있었지만 먹고 사는 게 먼저였죠. 이제 이 손으로 다시 시작해보려 합니다. 나 자신을 위한 출발입니다.
재미있어, 재미있고. 맨날 선생님 가르쳐야 몰라서 그게 제일 큰 일이야.
긴장을 해갖고 막 설사만 나고 배도 아프고 막.
입학식이 끝나자 정을순 할머니의 집으로 향합니다. 첫날부터 열의가 대단합니다.
내놓고 해봅시다.
공책도 거꾸로 옳기도 모르고 공책도 거꾸로 옳기도 모르고.
요즘은 책받침은 안 하나?
팔구 얼만데?
팔구 칠십이,
음, 그래, 참 잘하더라고. 하는 거 놀랬다니까.
삼사 십이, 삼오 십오, 삼육 십팔, 삼칠 이십일, 삼팔 이십사, 삼구 이십칠.
어머니 학교 안 다니셔도 될 것 같은데요?
만세.
<laughs> 그것을 촬영을 치면 만세고 하면 안 돼. 옆에 사람이 그래 쳐줘야 돼.
아니, 안 쳐준 게 그래. 내가 나를 칭찬한다. 만세.
이거는 썼다 치고
학교에서 내준 숙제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글을 조금 알고 있는 할머니들은 자연스레 선생님이 됩니다.
은수.
은, 수, 수, 수.
대학교 선생 하려는 거 몰라요.
칸에 비자되면 딴, 딴 칸에 넘어가잖아요. 그지?
대학교 선생님을 하려는 거 모르겠어요.
응.
대학 교수님 되시려고 지금 공부하시는 거예요?
그래 자꾸 공부를 더 하는 값이.
꿈은 대학까지 갈라고 꿈을 꾸고 어, 공부를 합니다. <laughs> 그런데 그런데 나이가 될랑가 안 될랑가 모르겠네요. 세월이.
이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열네 명 전교생들의 이름과 얼굴을 익히는 것이 숙제입니다.
이 사람이 누구예요?
김, 뱅, 김, 뱅, 미, 뱅.
응.
아유, 모르겠다. 끝자를.
김백민, 김백민. 그래갖고 이름
평소 알고 있던 말도 글자로 보니 새롭게 느껴집니다.
천갱주.
갱주, 주, 주, 주.
천갱주.
갱주, 주자가 이리 생기네.
응.
여 할 때 여자, 아이가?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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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린.
예. 에린, 에린? 이거 에린, 이거는 알겠는데, 여자에다가 여기 일 받침 함께네.
응, 예린.
그거 조금 아는데 또, 다 또 모르, 모르거든. 이렇게 똑바로, 그러면 자, 똑바로 이제 비줄게. 이제 하라.
눈만 마주쳐도 웃음이 절로 납니다. 같이 글 공부를 한다는 것만으로도 즐겁습니다.
그건 놔두고 이제 이걸 어, 요, 요, 요.
이거 다 뜨고.
인생도 노을처럼 저물어가는 줄 알았는데 또 다른 시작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선물 같은 하루가 밝았습니다. 학교에서 십여 분 거리에 살고 있는 구익기 할머니와 김복달 할머니는 노란 학교 버스 타고 등교를 합니다.
야, 우리 선배님 오셨네. 그래도 오늘 날이 뜨시서 좋아요. 우리 남한 사람들 다니기가. 스쿨버스 타니까 너무 막 뭐라고 왜 구름 위에 뜬 것 같아. 기분이 이상해.
할머니들의 건강을 고려한 학교 측의 배려 덕분에 하루하루 소풍 가는 기분이 듭니다. 앞으로 일 년 동안 열심히 공부할 교실에 들어오니 진짜 학생이 됐다는 사실이 실감납니다.
오, 진짜 조그마요. <laughs> 이거 우리 공부할게요. 이어서 공부할게요.
첫 수업에 잔뜩 들뜬 다섯 할머니들만큼이나 나이 많은 후배님들을 맞이한 학교 선배들도 호기심이 가득합니다.
아이고, 야, 내가 이 할머니가 오늘 학생이 됐다.
할머니들이 궁금해서요.
누구 오실까 너무 궁금했어요.
에?
누구 오실까 너무 궁금했어요.
아시는 분이에요?
아시는 분이
한 분 계셔요. 나도.
야가 언제 이리 많이 컸나 모르겠어요. 쫓겨나더만요. 안 보니까 밤낮을 거 맞아. 정말 맞아, 선배님 잘 봐주세요.
선배님이야, 우리 선배님. 우리 선배님. 어. 육, 육 학년이지?
아, 오 학년.
이제 오 학년 올라갔어? 아, 어휴, 그런데 이렇게 많이 컸나요?
민지야, 우리도 오 학년 되면 민지만큼 클까?
선생님은 할머니들의 상황부터 챙깁니다.
자기 이름을 쓸 수 있지?
긴장한 기색이 역력한 할머니들을 위해 선생님은 조급해하지 않고 눈높이를 맞춰 진행하려 합니다.
열심히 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첫 수업은 국어입니다. 할머니들이 잘 알고 있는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신나게 부르며 긴장감을 풀어나갑니다.
그 이름은 총각 선생님.
잘 아는 노래에서 글자를 하나씩 가르쳐 나갈 생각입니다.
여기 보면 기역이 들어가 있는 게 뭐가 있나요? 기역에 들어가 있는 글자가?
고자가 기역 들어가고 가자도 기역이 들어가지.
김복달 할머니의 어, 글 중에 미음 있는데 미음. 김 할 때, 김 할 때 미음.
미음예. 김 할 때 이름 첫자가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어떤 어떤 게 들어가네. 김 할 때.
김 할 때 기역, 미음.
어, 그런 게, 그 글자가 들어가는 게 저게 어디에 있느냐고.
요게, 요게 들어가.
음, 저게.
어, 저 역에서 찾아보라고.
요게, 요게 있지. 이거.
김.
김 할 때 보세요.
음, 김, 김은 놔두고.
김.
김은 놔두라는데.
그치.
어.
그거.
맞죠? 이거죠. 어, 이 름. 자, 따라해주세요.
예, 름.
름. 름. 름.
름. 종.
첫 걸음입니다. 글을 배우고 싶어 했던 할머니들의 오랜 소망을 이루어줄 첫걸음이지요. 야외 수업은 약초 학습장에서 이루어집니다.
이건 할미꽃이네.
네, 이건 할미꽃. 그것도 약초지 않아요.
그래, 할미꽃이 참 좋다, 이거. 체중에 그거 캐갖고 약을 하고 하는 거.
아, 이게 푸른 토끼풀이구나.
아, 보양인데 이런 게 나오네.
저 꽃 이뻐.
요즘 아이들이야 책에서나 봐왔겠지만 할머니들은 산과 들에서 흔하게 봐온 것들이죠.
선생님, 골담초 이런 거 잡사 보셨어요?
어, 저는 잘 몰라요.
우리들은 클 때 이걸 많이 따먹었어요.
그 골담초 아닙니까?
그래, 골담.
꽃이
저 꽃도 맛있어.
맛이, 맛이 어때요?
달콤하게 맛있어요.
꽃이.
양내가 나고 달콤하게.
너도 나도 말문이 트인 할머니들, 교실에서보다 한층 생기가 돕니다.
골담초 이 나무도 약이 되고 또 그 꽃잎도 약이 되는 예, 열매도 먹어도
어, 열매도 먹나요? 아니, 우리 일 학년 학생분들이 선생님이세요. 저는 잘 몰랐어요.
저거는 이런데 이제 시골에 커놓게 이런 걸 보고 키우고 이거 캐다가 숨구거든요. 심거든요.
내가 이리 대얘기도 많이 되고 그러는데 이런 거 봐갖고는 실물은 보면 내가 안다 안 합니까?
나중에
학교에 다니는 것은 남의 일이라 생각했는데 기회는 또 다른 꿈을 꾸게 해줍니다.
선생님, 그러면 예, 우리 컴퓨터 가르쳐 줍니까? 나 그 소리 좀 제일 먼저 물어봤습니다. 제가 지금은 최고 하고 싶은 게 컴퓨터 하고 싶어요. 컴퓨터를 딱 해가지고 어쩌거나 우리 아들이나 딸이나 한테 컴퓨터 하나 사도록 하려고.
학교 가면은 이거 이제 뭐 이 책을 보면은 책도 책도 막 쭉쭉 좀 막 서슴지 않고 쭉쭉 읽고 싶고, 어 쓰는 것도 막 참 뭐 이리 제대로 잘 쓰고 싶고.
내 심정으로는 내 건강을 되게 지킴지러 되게 지킴지러 엄마 틈만 있으면 이제 운동해갖고 육 년 동안 채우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농사밖에 몰랐던 지난날, 배움의 목마름은 좀처럼 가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산골 병아리들은 용기를 내보기로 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다는 이 봄의 따뜻한 응원과 함께 말이지요.
아니 뭐요 이게 다 진흙만 올라와. 어, 다리 잘렸어. 제가 잡은 첫 쭈꾸미. 저도 언젠가는 만선 깃발 딱 꽂고 오겠죠? <laughs> 재밌겠다 그러면 진짜.